은퇴 하면 보통 아, 이제 긴 휴가가 시작되는구나 하고 생각하기 쉽죠. 네, 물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은퇴는요, 그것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바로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배우자와의 관계가 그야말로 근본부터 재정립되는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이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십 년 동안 남편은 바깥일, 아내는 집안일, 이런 식으로 익숙하게 맞춰 돌아가던 톱니바퀴가 은퇴와 동시에 딱 멈춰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생긴 빈 공간에서 예전에는 미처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갈등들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합니다. 이게 그냥 기분 탓이 아닙니다. 실제로 통계청 자료를 보면요. 50대 이후의 이혼, 이른바 황혼 이혼이 계속 늘고 있어요. 이건 많은 부부들이 이 인생의 새로운 장을 어떻게 함께 열어야 할지 그 방법을 찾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좀 안타까운 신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요, 이 변화를 꼭 위기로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 시기야말로 서로를 진짜 제일 친한 친구이자 인생의 동반자로 다시 발견할 수 있는, 어쩌면 우리 인생에서 가장 단단한 파트너십을 만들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 변화를 기회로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총 5가지 핵심 전략을 차근차근 짚어볼 겁니다. 먼저 은퇴가 부부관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이해하고 존중과 재협상을 통해 새로운 관계의 틀을 짜는 법, 그리고 갈등을 해결하는 소통의 기술, 또 자녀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할지, 마지막으로 두 사람이 함께 새로운 꿈을 꾸는 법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은퇴가 가져오는 가장 큰 역설이 뭔지 아세요? 바로 함께 있는 시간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이게 곧바로 친밀감으로 이어지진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반대일 때가 많죠. 갑자기 하루 종일 붙어 있다 보니까 그동안 지켜왔던 나만의 공간이나 생활 리듬이 깨지기 일쑤고요. 또 서로의 일거수일투족을 계속 지켜보게 되면서 예전엔 그냥 넘어갔을 사소한 것까지 잔소리가 되는 이른바 관찰자 피로감이라는 게 쌓이게 됩니다.
이런 갈등의 한가운데에는 은퇴 남편 증후군이라는 심리현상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냐면요, 은퇴한 남편이 사회적 역할 상실에서 오는 허전함과 무력감을 아내에게 과도하게 의존하거나 집안일에 사사건건 간섭하는 방식으로 표출하는 걸 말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배우자에게서 계속 인정을 받으려고 하거나 가족들을 마치 옛날 직장 부하 직원 대하듯 하는 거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면서요. 이런 행동들이 결국 부부 갈등의 아주 큰 원인이 되곤 합니다.
자, 그럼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가야 할까요? 새로운 관계를 만들기 위한 시작점, 그 해답은 바로 존중과 재협상, 이 두 가지 원칙에 있습니다.
진짜 존중은요, 서로에게 숨 쉴 틈을 주는 데서 시작됩니다. 각자 친구도 만나고 취미생활도 할 수 있는 의무적인 나만의 시간을 서로 보장해주는 거죠.
집안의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나만의 공간을 만드는 것도 아주 중요하고요. 그리고 제발 오늘 뭐 했어? 라며 하루 일과를 일일이 보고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두 번째 원칙은 바로 재협상입니다. 은퇴는요, 그동안 당연하게 여겨왔던 집안의 모든 역할과 책임을 제로베이스에서 다시 공정하게 나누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전엔 식사 준비나 청소를 아내가 거의 다 했다면 이제는 명확하게 나누는 겁니다. 아침 식사랑 설거지는 남편이 하고 저녁 식사는 아내가 한다. 이런 식으로요. 누가 무엇을 할지 아주 구체적으로 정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때 내가 더 도와줄게 같은 애매한 말은 아무 소용없어요. 매주 월요일, 목요일 빨래는 당신이 책임진다. 이렇게 딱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정도 역할을 한번 바꿔서 살아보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상대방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몸으로 깨닫게 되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역할을 잘 나눠도 살다 보면 갈등이 없을 수는 없겠죠. 중요한 건 갈등 자체가 아니라 그 갈등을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잘만 다루면 오히려 관계가 더 단단해지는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기술은 바로 나 전달법입니다. 상대를 비난하는 대신에 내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당신은 왜 맨날 TV만 봐? 라고 공격하는 대신에 당신이 계속 TV만 보고 있으면 내가 좀 무시당하는 것 같아서 속상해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도 방어하기보다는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리고 감정이 너무 격해질 땐 일단 멈추는 타임아웃 규칙을 미리 만들어 두세요. 서로 잠시 떨어져서 감정을 가라앉히는 거죠. 또 매일 단 15분이라도 좋습니다. 스마트폰 다 내려놓고 오직 서로에게만 집중해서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게 관계 회복에 정말 특효약입니다.
은퇴 문제는 부부 둘만의 이야기가 아니죠. 다 큰 자녀들 그리고 손주들과의 관계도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됩니다.
특히 손주를 봐주는 이른바 황혼 육아를 하게 될 때는요, 우리 부부의 은퇴 생활이 잠식당하지 않도록 처음부터 경계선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주일에 며칠, 몇 시간 봐줄 건지 자녀와 명확하게 합의하고 필요하다면 정당한 대가도 요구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일주일에 하루쯤은 손주 안 보는 날로 정해서 부부만의 시간을 꼭 지켜내야 합니다.
이미 독립해서 잘 살고 있는 성인 자녀와의 관계에서는 이 원칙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녀가 먼저 아빠, 엄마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해요? 라고 물어보기 전까지는 먼저 조언하지 않는 겁니다. 부모의 걱정이 자칫 자녀에게는 간섭으로 느껴질 수 있으니까요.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성공적인 은퇴 후의 부부 관계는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고 갈등을 피하는 수준을 넘어서야 합니다. 함께 새로운 꿈을 꾸고 공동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비로소 완성되는 것이죠.
두 분이 함께 하고 싶은 일들을 담은 부부 버킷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같이 산티아고 순례길 걷기, 함께 악기 배우기, 주말마다 전국의 숨은 맛집 찾아다니기 같은 이런 공동의 미션이 생기면요, 두 분 관계에 정말 놀라운 활력이 생길 겁니다.
이제 배우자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배우자는 더 이상 내 사회생활을 묵묵히 뒷바라지해주던 조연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장을 함께 이끌어갈 가장 중요한 공동주연인 거죠.
결국 우리가 하는 이 모든 노력은 딱 한 가지를 위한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서로의 얼굴만 쳐다보는 관계가 아니라 나란히 어깨를 하고 서서 함께 저 앞, 같은 미래를 바라보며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진짜 꿈꿔야 할 동반자의 모습이 아닐까요?
오늘 이 이야기가 끝나면 배우자에게 딱 한 가지만 물어봐 주세요. 여보, 우리 인생의 새로운 장이 시작됐는데 당신한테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야? 그리고 어떤 평가나 조언도 하지 마시고 그냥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것만으로도 두 분의 관계는 새로운 미래를 향한 가장 위대한 첫걸음을 떼게 될 겁니다.